오늘은 수박 수영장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잘 잤다. 오늘은 수박 수영장에 갈 거니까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여보옷은 뒤에 있어. 머리카락은 예쁘게 따야지. 큐티.
큐티 빠졌어, 리리 공주 만들기.
피치볼이네. 점프 점프 점프. 근데 슬슬 배가 고프나 1시간 후. 우와, 수박이다. 냠냠냠냠냠. 맛있다, 맛있어. 아, 수박 수영장 엄마가 30분만 놀러 갔는데 1시간을 놀아버렸네. 이제 우리 그럼 갈게. 토끼야, 안녕. 그거니. 짠. 이렇게 수박 수영장과 소현이의 하루는 끝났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WowSoSo. 구독, 좋아요는 필수예요. 안녕.
아까 전에 목소리는 누구였을까요? 마지막에 공개됩니다. 안녕.
끝.